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피부 고민을 해결해드리는 피부요정 닥터 치니입니다. 피디님은 피부과 오시기 전에 뭐가 제일 걱정되세요?
시술 받는 게 아플까 봐 걱정되기도 하지만 아무래도 시술 비용이 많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제일 큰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시술에 따라서 비용이 천차만별이긴 해서 피부과 가기 전에 이것저것 많이 알아보실 텐데요. 지금처럼 유튜브 보면서 정보도 많이 얻으실 테고요. 비용적인 것도 많이 알아보실 거예요. 그래도 본인 피부에 맞는 시술을 추천받기 위해서는 피부과 와서 상담을 먼저 받는 것이 좋아요. 요즘엔 시술의 종류도 너무 다양하다 보니까 뭘 받아야 될지 고민만 며칠, 몇 개월 하시다가 아무것도 못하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제가 개원한 지도 꽤 오래됐고 아주 많은 시술 경험이 이제 쌓이다 보니까 어떤 시술이 많은 분들에게 보편적으로 가성비가 좋은지 추천드릴 수가 있는데요. 피부과가 처음이라서 고민이 되신다면 가성비 시술 먼저 접근해 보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제가 생각하는 가성비란 1회 시술을 기준으로 크게 비싸지 않은 시술, 그리고 이 시술을 빨리 받으시면 나중에 더 비싸고 침습적인 시술까지 받지 않아도 되도록 어느 정도 예방해주는 시술입니다. 오늘은 제가 생각하는 가성비 시술 top 3를 꼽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레이저 제모입니다. 여자분들은 특히 겨드랑이는 거의 안 받는 분이 없을 정도로 겨드랑이 제모는 필수로 받으시는데요. 겨드랑이 털은 한 이틀 정도만 안 깎아도 자라 올라오기 때문에 계속 면도를 해주셔야 되고요. 털이 자라나올 때 따가워서 주변 피부를 계속 자극하기 때문에 염증을 유발할 수 있고 염증 후에 색소 침착까지 오게 할 수 있는데요. 이 염증 후 색소 침착 때문에 나중에 미백 레이저를 받아야 할 상황이 올 수도 있으니까 그 전에 레이저 제모를 받아놓는 것이 여러모로 아주 좋겠죠. 5주 간격으로 한 5회에서 10회 정도 받으시면 그 효과가 3년에서 5년 정도는 겨드랑이 털을 신경 안 쓰고 사실 수 있기 때문에 아주 가성비 시술이라고 할 수 있어요. 겨드랑이뿐만 아니라 면도를 자주 하시는 부위라면 어디든 레이저 제모를 하시는 게 가장 깔끔하고 염증으로 인해서 피부가 지저분해지시는 것을 막을 수가 있어요. 인중이나 종아리, 팔, 비키니 라인도 레이저 제모를 해 놓으시면 겨드랑이와 마찬가지로 털에서 해방이 되고 신경을 안 쓸 수 있고 깔끔한 피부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레이저 제모는 부위에 상관없이 아주 가성비 시술로 꼽을 수 있습니다.
그럼 남자분들도 레이저 제모를 많이 하세요?
그럼요. 요즘엔 남자분들도 콧수염이나 턱수염은 정말 많이 하고 계세요. 아침에 면도를 해도 오후가 되면 모근 때문에 거뭇거뭇하게 보이는 분들이라면 레이저 제모를 하시면 굉장히 깔끔한 인상을 줄 수 있고요. 매일 아침 면도하는 시간도 절약할 수 있고, 면도 후에 입 주변이나 턱 주변이 염증이 잘 올라오시는 분들은 애초에 레이저 제모를 해버리면 면도로 자극을 줄 일이 없기 때문에 확실히 모낭염도 줄일 수가 있어요.
저도 여름이 되니까 면도한 부위에 모낭염이 더 잘 생기는 것 같아서 고민이었는데 레이저 제모 먼저 받아야겠어요.
네, 제모만 받으셔도 깔끔한 인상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잘생겨졌다는 말을 들으실 거예요. 그 다음 가성비 시술은 바로 보톡스입니다. 보톡스는 크게 세 가지 형태로 시술을 받으시는데요. 첫 번째로 턱 보톡스나 종아리 보톡스, 승모근 보톡스와 같이 근육이 발달해서 커진 부위에 근육의 사이즈를 줄일 목적으로 하는 형태가 있고요. 두 번째로 미간이나 이마, 눈가와 같이 표정을 많이 짓는 부위에 생기는 주름을 예방하는 목적으로 맞으시고요. 세 번째로 모공이나 잔주름이 많은 부위에 피부 탄력이나 피부결을 개선할 목적으로 하는 일명 스킨 보톡스 또는 더마톡신의 형태로 하는 것입니다.
세 가지 형태가 있다고 하셨는데 어떤 게 가성비 시술이에요?
세 개 다예요. 요즘 보톡스는 워낙 대중화된 시술이고요. 국내에서도 많은 회사들에서 보톡스를 이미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비용적인 측면에서도 과거보다 많이 저렴해진 시술이어서 어떤 형태로 맞든 효과도 너무 좋고 가격적으로도 크게 부담이 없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미용 시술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맞아 보셨을 텐데요. 턱 보톡스는 많은 분들이 가장 처음 받는 미용 시술 중에 하나인데요. 아무래도 근육은 쓸수록 커지니까 나이가 들수록 얼굴이 점점 넙대대해 보이고 네모나게 보이게 되는데요. 갸름한 얼굴이 되기 위해서 이 턱 근육부터 줄여보는 거예요. 턱 보톡스 하나로 얼굴이 갸름해지고 살 빠져 보이니까 최고의 가성비 시술이라고 할 수 있죠. 종아리 보톡스나 승모근 보톡스도 마찬가지예요. 고등학교 때 학교가 언덕에 있어서 아침마다 언덕을 오르느라고 닭다리처럼 종아리 알이 튀어나와서 성인이 돼서는 한 번도 치마를 못 입어봤다 하시는 분들도 다른 수술이 필요 없이 보톡스만으로 일자 종아리가 되기 때문에 일자 종아리가 돼서 치마를 입으신 분도 계시고요. 책상 앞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어깨에 항상 힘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어깨가 뭉쳐서 굉장히 아프기도 하고 어느 날 거울을 보면 어깨가 굉장히 두꺼워진 것을 보게 될 수도 있는데요. 이때 승모근 보톡스를 맞으시면 어깨 통증도 줄어들고 근육의 사이즈가 줄어들어서 목도 길어 보이고 어깨도 여리여리한 느낌을 줄 수가 있어요. 주름이 잘 생기는 곳에 맞는 보톡스는 흉터처럼 주름이 깊어지기 전에 맞으셔야 되는데요. 주름이 깊게 파인 후에는 파인 부분을 채워주는 필러나 스킨 부스터 아니면 실 같은 것을 해야 됩니다. 더 큰 시술이 들어가기 전에 보톡스로 미리 주름 관리를 해주면 아주 좋겠죠. 보톡스의 세 번째 형태인 스킨 보톡스 형태로 주사를 맞으시면 모공이 줄어들게 되고 피부 탄력이 좋아지고 얼굴에 광택감이 돌게 되는데요. 레이저나 다른 스킨 부스터 시술에 비해서 효과가 굉장히 빨리 나오는 편이고요. 한 번의 시술로도 효과를 많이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아주 가성비 시술로 적합한 시술입니다. 특히 스킨 보톡스는 리쥬란이나 물광주사와 같이 수분감이나 피부 재생을 유도하는 시술과 같이 해주시면 시너지 효과가 나오기 때문에 같이 시술해 주시면 더욱더 좋습니다. 제가 뽑은 세 번째 가성비 시술은 바로 윤곽주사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하루하루가 다르게 느껴지는 부위가 바로 얼굴 윤곽인데요. 이중턱이 많아지고 심부볼이 점점 튀어나오고 날렵했던 턱 라인이 점점 둔탁해지는데요. 이렇게 점점 턱 라인 쪽으로 처져 내려오는 느슨한 지방층을 타이트하게 잡아주는 주사가 바로 윤곽주사예요. 특히나 아까 전에 설명드린 턱 보톡스로 근육을 한번 잡아주고 윤곽주사로 지방층을 한 번 더 잡아준다면 두 개의 층을 동시에 잡는 게 되니까 큰 효과를 보실 수가 있어요.
원장님, 윤곽 주사는 턱 라인에만 맞는 주사인가요?
아니에요. 지방이 많은 어느 부위에나 시술이 가능합니다. 광대가 넓으신 분들은 광대에도 지방층이 있기 때문에 광대 윤곽주사도 많이 맞으시고요. 광대가 넓으신 분들은 이 광대에 있는 지방층이라도 수축시켜 보면 광대가 줄어드는 느낌을 받으시기 때문에 광대 윤곽주사도 많이 하고 있고요. 팔자주름 위에 있는 이 앞볼 처짐에 의해서 볼록한 요 부위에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피부과 가성비 시술 3가지를 꼽아봤는데요. 사실 내가 가장 신경 쓰여 하고 스트레스 받는 부위를 먼저 해결하는 게 가장 큰 가성비 시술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더 궁금한 사항이 있거나 앞으로 제가 더 다루어 주었으면 하는 주제가 있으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피부 고민을 해결해드리는 피부요정 닥터 지니였습니다. 안녕.